안돼.
안돼 안돼, 삶을 포기하지 마요.
아카님 즐거웠어요.
엥?
저랑 저랑 노인님 하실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야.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가 맞아. 이렇게가 맞아.
아, 예, 하류입니다.
네, 합 잘 맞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스몰 토크나 할까요?
제가 근데 big big I여서 저는 빠져 있을게요.
Big I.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혹시 그 질문 받는 거 좋아하시나요?
네네네.
아, 이렇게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그러면 괜찮지.
어,
엠비티아이가 뭐 어떻게 되시는지 각자.
까먹었어요, 저?
아, 네.
와. 와. 와.
이엔티제이였나?
아, 저요?
네.
맞아요. 어떻게 알았어요?
그,
와, 여기서 여기서 아벨님이 기억하고 있으면 진짜 큰일 나는 건데.
아, 맞아요. 아레님이 이에스티제이시더라고요. 예.
네. 근데 왜 제 거는?
죄송합니다. 어, 예. 어, 예.
어, 여러분들! 여러분들!
어,
어, 살아 계셨구나.
네.
어, 뭐야? 너 뭐야?
살아 계셨구나.
어?
님들은 문제 뭐였음?
에? 어, 저희 문제가 있었어요? 엥?
아, 문제, 아, 문제, 아, 다르, 아예 다르구나.
맞아요.
어, 근데 뭐야? 왜 혼자 오셨어요? 다 죽었어요, 나머지?
저는 하루님을 기억하고 있는데 하루님은 벌써 까먹었죠. 이게 바로 하루라는 친구예요.
이엔에프피, 이엔에프피, E N 아이엔에프피.
아,
여기서 하루님 뒷담 까고 있었거든요.
아이엔에프피? 아이엔에프피?
어, 와.
아, 아이엔 아이엔에프제이?
말해주시죠, 그냥.
죄송해요, 저도 까먹었어요.
아! 아이에스티제이요.
아이에스티제이.
어, 저랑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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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예. 살았다, 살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살았군요.
안녕하세요.
아, 알죠, 알죠, 알죠.
와, 내, 내, 내 룸메다, 룸메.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요.
그래서 저희 어디서 만, 오, 죽었어.
하루야.
오, 오, 뭐야?
저 두 개
저희 어디서 뵀죠, 그래서?
아니, 곰피. 오! 게임이었어?
저 두 명 중에
아니, 우리
아니, 곰피. 어, 너네 뭔 게임이었어?
아니, 우리 뭐 이상한 그 뭐라 해야 되지? 이름 맞추기?
어, 뭐야? 어, 오셨다, 오셨다, 오셨다.
나, 나, 그
어디서 뵀었죠?
뭐야, 나코야 하나
에, 억울하다 진짜.
그럼 잠깐, 사렌이 탈락인데?
어? 안 돼!
안
텐님 하나 모여라. 황금 삼 등분 알지? 안 돼! <laughs> 아니 왜?
어, 돌아오세요.
왜?
아, 백, 나
컴퓨터 사야 돼.
아 그래 그래 나 가만아. 이 등분.
차련 누나 죽었다고?
오,
아이고.
아이고, 아, 차련 누나 없어졌어.
야, 이 인 일 조로 팀을 구성해달라는데?
팀인가?
이 인 일 조? 테니야 우리 할래? 아 잠깐만, 이거 한 명, 둘 중에 한 명 죽는 걸 수 있어.
응.
아벨님 팀 있으세요?
네.
아 미친.
있으세요?
노웨인님 있어가지고.
아.
가드님 팀도 없어요?
백, 백삼십 님 저희 팀이에요. 백삼십 님.
나랑 닉네임이 비슷한 사람이 있으니까.
네네.
팀, 팀 없으시죠 아직?
저, 저 몰래 팀 만들고 있던 거 아니?
저 팀
<laughs> 팀 저희 팀이에요.
약간
팀, 팀 없으시죠 아직?
저, 저 몰래 팀 만들고 있던 거 아니죠?
아,
아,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죠, 아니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희 저희 무조건 팀 평생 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그냥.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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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드님.
오케이 오케이.
아니 뭐야, 나 아니었어?
아니 곰피 생각해봐, 생각해봐 곰피. 둘 중에 둘 중에 둘 중에 한 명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냥 여기 게임
음.
어, 잠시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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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어, 오늘 아니 아니 오늘 다 저녁밥 뭐 먹을지 저녁밥 뭐 먹을지.
우리 영원한 거 아니었어? 아, 오케이.
어. 아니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벌써 배신의 향기가.
내가 봤을 때 조커가 있긴 한데.
무슨 소리니?
그 누구도 신뢰하지 마십시오. 조커는 누군가 선택할 것입니다.
어 맞네.
조커.
정답 입력 찾았어요.
어 뭐예요 뭐예요?
저 조커라는 책을 얻었어요.
와봐요.
저 조커 그거 읽어볼 수 있을까요?
어 제가 읽어드릴까요?
네네.
너 자신 말고 다 믿지 마. 그 중에 조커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자, 조커이신 분 손이라고 하면 안 들겠죠?
아닙니다.
<laughs> 전 아닙니다 일단. 근데 조커가 만약에 죽었으면 죽었으면 뭐 어떻게 해야 돼?
저 싫대 이분이.
이겼네.
지금 팀 잘 구했어요?
가다가 믿으면 안 돼요.
아 저 저 팀은 구했어요 팀은.
네,
근데 팀 짜도 이게 그 구슬 구슬 게임처럼.
얘가 저한테 아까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아니 근데
나 조커야 이랬어요.
예?
라스
내가 언제?
아 저랑 팀하기로 했잖아요. 저랑 팀하기로 했잖아요. 저랑 팀하기로 했잖아요. 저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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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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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우리 팀에? 우리 팀 없어?
시력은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
모르겠는데.
그냥 바로
이 인 일 조로 해서.
그럼 왜 만들어요?
네.
예. 이 인 일 조로 해서 한, 한 명이 탈락하는 거 이제 좀 식상하잖아요.
아닌 것 같아요. 이번에도 근데 같은 팀에서.
아, 근데 로이님 게임 잘하는데?
에이, 협동 협동이죠. 저 저 좀 쳐요.
열다섯 명인데.
아니, 이거 내가 봤을 때 서로 싸우는 거 아니야?
돌아가실래요?
아.
백 퍼센트 서로 싸우는 건데 근데 이거? 피브이피 요소 있다는 생각 백 퍼센트 우리 둘끼리 싸우는 거야.
아니 너네 게임했던 거 왜 자꾸 나한테 보이냐고.
아니 아니 이거 팀 수가 짝수여가지고.
뭐?
그러니까 팀 수가 짝수거든요.
너 이미 끝났어요.
총 팀 수. 그래서 팀 대 팀일 수도 있어요.
아...
두 번째 게임은 버튼 게임입니다. 이번 게임은 이 인 일 조로 진행되며 다른 조보다 먼저 탈출하거나 다른 조를 모두 아웃시키면 해당 조는 두 번째 게임의 탈락을 면제받고 세 번째 게임의 대기실로 이동합니다. 아웃된 다섯 조는 탈락한 조를 뽑는 이 라운드로 진출하게 됩니다. 아웃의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진지의 코어가 파괴되었을 때. 둘째, 바닥 아래로 추락했을 때. 셋째, 제한 시간 내에 탈출하지 못했을 때. 단, 아웃되더라도 바로 탈락 처리되진 않으니 안심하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게임 진행 방식을 설명하겠습니다. 각 조에서 한 명은 진지를 지키며 아이템을 획득합니다. 나머지 한 명은 맵을 돌아다니며 탈출구의 위치와 발전기 버튼 세 개를 찾아야 합니다. 단, 이때 맵의 바닥은 철창으로 되어 있어 구멍 사이로 떨어질 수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제한 시간은 십 분이며 만약 제한 시간이 종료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탈출한 조가 없거나 모든 조가 아웃 처리되었을 경우 모든 조가 탈락할 조를 뽑는 이 라운드로 진출하게 됩니다. 그럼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제가, 제가 나갈게요. 제가 나갈게요. 어, 뭐야? 어?
어?
가드나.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아, 네.
저 갈게요. 저 갈게요.
어, 갔다.
못해, 못해, 못해.
오실 건데.
너무 무서워요.
저희, 저희 때리지 맙시다 서로.
어, 예, 때리면 안 되죠. 때리면. 에이.
괭이 들고 있는 거 보니까 농사하려나 보네.
세 번째 경기.
이제 사람 패라고 만든 거요?
이거 사람 패라고 만든 거 같은데.
이거 나한테 휘두르면 안 되는겨?
저...
저한테 눈덩이 던지신 거예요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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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이거 한 대 맞아보실?
확실해요?
응. 아니 아닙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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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미치게 막
저기요 저기요.
아니 잠깐 잠깐 로이님 로이님 로이님. 제가 하나 드릴, 하나 드릴 테니까 저희 협동하자.
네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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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아니 거기 뭔 소리야?
어, 이 사람들 이거
이게 뭔 소리야? 아,
어, 안돼 가만 안돼.
뭐야 뭐야?
<laughs> 저기요.
어, 저 물렸대. 안돼 내 집.
우리 태어났던 곳이 출구인가?
그런가? 가볼까요?
저긴가 저긴가? 위?
나 근데 사실 룰도 잘 모르겠어.
잘 떨어져 잘 떨어져.
어, 나 뭔지 모르고 부셨는데 일단.
어, 죄송해요.
오.
오오오오.
오.
야!
수고요. 저인 탈출함. 수고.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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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니 근데 딱 봐도 입구 쪽으로 그냥 갔거든요.
그러니까, 어.
근데 탈출이 됐어요.
응? 어, 너가 잘한 거야 그거는. <laughs> 어, 그런 거 같은데?
그냥 그냥 그럼 끝이에요?
너가 잘한 거야. 아니 왜냐면 아니 이게 우리가 원래 밀치기 막대기를 개많이 줬단 말이야?
네.
피 터지게 싸워야 되는데 우리가 출구를 먼저 찾느라 그걸 안 한 거지. 그래가지고 탈락자가 없이 이렇게 빨리 끝낸 거 같은데?
이 라운드는 탈락할 조를 뽑는 버튼 게임입니다. 각 조는 수조에 들어갈 한 명과 버튼을 누를 한 명을 정합니다. 버튼을 누르는 참가자는 진행 요원에게 버튼을 받아 열여섯 개의 버섯불 중 하나에 설치한 뒤 버튼을 누릅니다. 이 중 탈락 버튼은 단 하나이며 이를 누른 조는 즉시 탈락하니 신중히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 게임은 탈락조가 나올 때까지 반복됩니다.
와 진짜 개무섭다 진짜로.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뭐 하는 건데?
그냥 그냥 관전 관전 그냥 관전. 아니 버튼을 누른 사람 한 명밖에 없으니까.
네 개, 네 개, 네 개.
버섯불 중 하나가 탈락 버튼이래요.
아 그래요?
아.
네. 열여섯 개가 있는데
잘 정해야 돼 잘.
통아저씨네.
찍기 실패하면은 이제 그거야. 먼저 하는 사람이 유리한데 그러면?
한, 한 조에 걸릴 일은 없지 않을까요 저희?
제가 할게요.
나 근데 나 근데 뭔가 데자뷰가 느껴지는데 여기서 갑자기 왜 뭐지?
저희 바꿀까요? 바꿀까요?
아, 나 근데 나 근데 뭔가 데자뷰가 여기서 갑자기
제가 할게요. 솔직히 아니 못 믿겠어.
나운 좋은데.
내려와 달래.
아니 아까 못 봤어?
마이너스 삼천칠백오십 점을 먹으며 나운 좋은데.
아니 운이 안 좋잖아.
버튼 하실래요?
제가 버튼 할까요?
님들 화이팅!
화이팅!
뭐, 뭐, 뭐.
화이팅!
나 갇혔어 나 갇혔어. 잠깐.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우리한테 화이팅 깨라고 한 저쪽.
믿을게 믿을게. 오, 오, let's go let's go let's go. 저기 저기 너무 무서워. 저기 너무 무서워.
내가 들어가야 돼?
아, 네, 제가
저기 너무 무서워.
좋으세요?
내가 들어가야 돼?
아, 네, 제가 물어볼게요.
귀여워.
아니,
버튼을 지급하겠습니다.
아 이거 그 해적 그 게임 알아요?
개재밌는데?
어 맞아.
설마 걸리겠어? 십오분의 일인데? 십오분의 일인데?
아, 수소 들어간 사람이 탈락하는 건가 봐요.
아,
아, 아, 믿어요.
설마 걸리겠어?
전 믿어요.
바람내가 믿을게요.
상주에 가와주시기 바랍니다.
아이 믿어야 돼 믿어야 돼 이거 팀 믿어야 돼.
하나님만 믿을게요.
죽어라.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죽어라.
할 수 있어요.
난 중립할래.
실패 실패.
살아라.
실패 실패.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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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개 쫄린다.
하나님 나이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여기 위험.
어,
제가 들어갈게요. 제가 들어갈게요.
네네네.
먼저.
몇 번째야 지금?
오조래요.
가든 사망, 가든 사망.
너 맞나? 너 우리 희망이야.
마.
아, 아니 가든님이 다른 게 아니구나.
꼭 이기고 맛있는 거 사죠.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내 놀이동산.
로님 눌러요.
좋았어요.
고양이.
아직 많다.
사이클이 돌아버렸다고?
누구라 누구야? 누구라 누구야?
어이 어이.
누구지?
어느 것을 고를까요?
뭐야?
여기 여기
동. 어디요?
여기가 살짝 운이 안 좋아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안, 안 좋아, 안 좋아. 아, 거기 아닌데?
오.
그럼 다시 첫 번째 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 아니 아니야 확률적으로 우리가 제일 좋아.
사이클이 돌아버렸어. 당연하지 당연하지.
아니 아니야 확률적으로 우리가 제일 좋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아, 내가, 아, 제가 이번 들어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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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 난 믿어 난 믿어.
알겠어요.
난 믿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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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제발.
아래야 너 보여줘야 돼.
여기 없.
와 진짜 에바다.
나이스.
아니에요 우리 순서가 좀 에바인 것 같아.
어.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아니 희망을 버리지 마.
아, 아직 한 번 더 돌구나.
내가 내가 다시 들어가야 돼. 나가게 해줘. 나가고 싶어. 살고 싶어.
죽어라.
제가
오, 바나나 믿을게요.
삼 조.
제가 저기 들어갈게요.
네?
제가 저번엔 저기 들어 이번엔 제가
알겠습니다. 이게 어차피 근데 둘 다 탈락시킬 것 같거든요.
죄송해요.
아 그래요? 제가 저번엔 저기 이번엔 저기
아 나이스. 아 방, 죄송해요 죽어라라 말했어요 저도 모르게.
어차피 근데
잘했어요 잘. 아니
할 수 있어요 바나님.
한 번도 못한다.
아니 할 수 있어. I can do it.
할 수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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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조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어, 왜 이렇게 무섭냐?
저요.
뜬 것 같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은데.
아 가보자 제발.
잘 가라 배가든.
뭔가 여기 안 좋아 분위기가 지금.
몇 개 남았어?
느낌이 안 좋아.
잘 가라 가든.
뭐 왜 왜?
아니 아니 나 잘 나오라고 잘 나오라고.
일이네.
왜 가는 그 가는 게 아니잖아 그거는.
가든이다 가든이다.
뭐 왜 왜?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아니야 죽으면 안 돼. 우리 상금 타야지.
아, 어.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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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어 아니 아니 아니야.
가든이가 최대한 살아야지. 어. 아니 노잼이긴 한데 가든이가 최대한 살아야지 우리가 백만 아니 진짜 백만 원일까?
맞지.
Oh shit. 아레님 레전드 대주주. 내가 봤을 때 취미로 유튜브 하는 거야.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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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칠분의 일이야. 이제 칠분의 일이야. 걸릴만해.
아직 몰라.
아 잠깐만. 죽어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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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지?
찾아갈게요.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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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아 진짜. 아 진짜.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아 이거 싫어요.
이키타이. 아 이 미친 사람이.
아, 어디 갈까 어디 갈까.
진짜 너무 무서워.
와.
그럼 다시 일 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갈게 갈게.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여섯 개?
어, 우리 우리 약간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만 이번만 진짜 이번만.
그만하지 마.
아니 근데 여기서 다 성공하면 우린 패배를 받아들여야 되는 꼴이야.
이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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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만.
아, 어떤 거 할까? 어떤 거 할까?
하려 하려 이거 하려 이거 하려 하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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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남았어. 이거 하나 남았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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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잠깐만.
아 제발 진짜.
아벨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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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벨님 나 믿는다. 나 믿는다 진짜.
아 나 할 수 있다.
고마워.
님, 다, 다, 다 성공하면 님 확정이에요.
왜 왜 왜?
이번에
구라치지 마. 구라치지 마. 구라치지 마.
팀이 네 개 남았는데
구라치지 마. 구라치지 마.
확정이에요. 다시 다, 다
구라치지 마.
아니 이번에 탈락해주면 좋겠는데.
아벨님 믿는다.
그럼 내 차례 안 오는데.
뭐라고? 탈락했으면 좋겠다고?
와 잠깐만.
아,
아
사분의 일이야 사분의 일 할 수 있어요.
오더 분노.
주시기 바랍니다.
너 어떡하냐?
이제 우리 산 거 아니야 이러면?
야?
이제 우리 산 거. 이러면 산 거 아니야?
죽어.
죽어.
살고 싶다.
이젠 진짜 죽어야 된다. 제발.
으 살고 싶다.
이거 받아들여야 되잖아 우리는.
진짜 하나 남을 때까지 가는 게 레전드인데?
어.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세 개 남았, 세 개 남았는데?
제가 해요?
어, 삼분의 일이야 이제.
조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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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졌다.
제발 제발.
나이스 나이스.
나 너무 격렬하게 좋아했어 나 방금.
어 열렸다. 오 뭐야? 어 살아 계셨군요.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이 사람들 저희 버리고 간 사람들이에요.
어. 아니, 버린 게 아니라 우리가
뭐가 버려? 뭐가 버려? 뭐가 버려?
이게 일 라운드 때 우리 우리 탈락시켰나 봐 저쪽이.
예?
예?
코업 깼죠.
아 죄송해요 제가 깼어요.
아 그쪽이 깼어요?
<laughs> 죄송해요.
저기요.
아니 궁금해가지고.
의심 받았어. 우리가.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몇 명 남은 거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명? 열 명이면 뭐 줄다리기 하려나?
안돼. 그만할래.
나도 그만. 어 뭐야? 어?
어? 어 위더 장미?
아 잠깐만.
포커야?
아 제발.
헐.
어? 포커 룰 모르는데.
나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원하는 자리 하나를 선택해서 앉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나 나 왜 위더 장미야? 나 잠깐만.
어, 그러네 위더 장미.
신중히 선택해주시길.
어 잠깐만.
위더 장미 빼버렸다.
어? 다, 다시 넣으세요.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넣어 다시 넣어 다시 넣어.
계속 계속 계속.
어.
아, 뭐지?
오, 뭐야?
오.
세 번째 게임은 원 아이드 잭입니다. 이번 게임은 개인전입니다.